뭐해?
매크로 매크로 매크로.
매크로님 hi.
아, 너무 바빠.
뭐하는데?
어?
뭐하는데?
아, 이제 안 나가야겠다.
아 진짜?
어.
그럼 대신 내가 나갈게.
<laughs> 절대 안 되지, 싸가지 없는 놈.
어.
아, 이제 진짜 있어야겠다. 이 구라 아님, 이제.
저 구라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이제 진짜 있는다.
진짜 확실?
어.
확실?
오케이, 그럼, 그럼 대신 내가
확실? 책임질 수 있음?
그, 대신 내가 나가,
책임질 수 있음?
정말 책임질 수 있습니까?
내가 나가면,
어.
예.
지금.
왔어?
아니? <laughs> 아니, 왜 자꾸 오래?
아 내가 가려고 부르지.
뭘, <laughs> 씨발년이? 씨발년이?